안녕하세요. 한려원입니다. 오늘 영상은 창원 수목원 근무할 때 손길 많이 주었던 초화들입니다. 제 파트가 화훼 분야다 보니까 제가 조금 더 손을 좀 준 것 같습니다. 옛날 같지 않아서 많은 품종들이 외국에서 도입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 안타깝죠. 더 안타까운 건, 이거 꿀벌이 머리를 쳐박고 꿀을 빨고 있네요. 우리나라가 IMF 때 우리나라 굴지의 종묘 종자 회사들이 외국계로 넘어갔잖아요. 아, 봅니다. 그죠? 참, 그래요. 애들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종자값도 비싸고, 그리고 좀 괜찮다 그러면 로열티를 줘야 되거든요. 이제 우리가 우포부 협정을 맺었기 때문에 함부로 자가채종을 해서, 이제도 못해. 아우, 예, 꿀을 빨고 있네요. 아, 여기도 있네요. 아, 이거는 <laughs> 머리 박고, 그죠? 사실 이 초화가 없으면 우리 사람 사는데 정말 삭막하죠. 그런데 한 가지 이 외국계 도입종들은 거의가 다 향이 없어요. 앞에 있는 이 품종은 이 백일홍 품종입니다. 아, 예. 너무 예쁘죠? 근데 제가 알기로는 백일홍 품종이 한 몇십 종 되는 줄 알고 있는데, 예, 현재는 수목원에는 지금 이 분식 형태로는 세 가지 품종만 식재되어 있습니다. 요즘에는 이렇게 원예 육종이라든지 분자생물학이 너무너무 발전했기 때문에 뭐 말도 못해요. 근데 한 가지 아쉽다면 우리나라가 그 큰 종자회사가 넘어가는 바람에 개발할 수 있는 여지가 거의 없어졌잖아요. 속상하죠, 뭐. 예. 다양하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, 예, 그래도 속된 말로 눈팅거리는 있잖아요. 예. 이제는 옛날 같지 않고 <laughs> 식재라고 관리할 때라도 이름도 그때나라도 이제 잊어버려져요.
예, 그리고 저 뒤쪽에 있는 그 이제 허브 종류들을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정말 이 백일홍 품종 한번 유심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저 가운데 있는 아이보리색 나는 게 색상이 좀 희귀한 품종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근데 이 품종은 그 애플민트라는 허브 식물입니다. 역시 외국 외래종이죠. 아, 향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. 아, 앞에 이 하하, 예, 보이시죠 혹시? 지금이 5월 하순인데 제가 창원 수목원에 기증한 붉은색 해바라기입니다. 조금 있으면 다음 달 정도 되면 피어날 것 같습니다. 이 식물은 레몬 타임이라는 허브 식물입니다. 아, 정말 잘 자라서 예쁜 꽃을 제가 재작 3년 전에 서울 종로의 도시농업에서 붉은색의 해바라기를 심었다. 물론 그 팀들과 같이 채종을 해서 제가 창원 수목원에 종자를 줬는데 작년에 피었더라고요. 아마 거기서 채종을 받아서 심은 것 같습니다. 아까 보니까 온실에 모종이 식재되어 있더라고요. 아, 예. 꽃 너무 이쁘죠? 이 꽃은 사파이어 세이지라는 이 허브 식물입니다. 사실 자연계에서는 이 청색, 짙은 청색을 이 색상을 발현시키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. 아, 역시 이 만져주면 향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. 아, 꽃이 좀 특이하죠? 가까이 가볼까요? 예. 바람이 흔들려서 제대로 잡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조금 꽃이 지는데 역시 이 품종은 스피아민트라는 <laughs> 허브인데 향이 너무 좋습니다. 사실 이 향을 바르는 이런 정유 성분은 이 잎이라든지 줄기에 많이 농축이 되어 있답니다. 그럼 제가 저쪽에 또 움직여서 다른 또 허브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품종은 에도코롱이라는 허브 식물입니다. 아, 역시 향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. 너무 좋네요. 저쪽에 이제 또 움직여서 보라색 꽃을 피우는 헬리오트로피움이라는 이 허브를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근데 꽃이 좀 특이하죠. 예, 역시 짙은 그 자색이라 봐야 되겠죠. 야, 예, 향이 많이 나옵니다. 예, 이것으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꽃들이 바람이 많이 불어서 향이 참 많이 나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